안녕하세요, 돈보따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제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괜찮은 앱테크 앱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래 붙잡고 있지 않아도 되고 포인트도 많이 주는 편이어서 정말 괜찮은 앱이니 설치해서 돈 벌어 가세요. 이 앱은 닥터나우라고 하는 비대면 진료 앱인데요. 비대면 진료, 병원 예약, 그리고 의료 상담도 가능합니다. 신기하게도 앱테크로도 부업을 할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. 먼저 내용 더보기에 닥터나우 설치 링크를 클릭하세요. 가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가입을 하실 때 추천인 코드를 적으시면 천 원을 더 받을 수 있으니 잊지 말고 꼭 넣어보세요. 설치를 하시고 앱에 접속을 하면 가장 먼저 아래쪽에 있는 내 건강 탭을 누릅니다. 그러면 오늘의 퀴즈가 보이는데요. 매일 퀴즈를 풀면 백 포인트를 받을 수 있고 삼 일 연속 풀면 사백 포인트를 받고 일주일 연속 풀면 팔백 포인트를 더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에 천칠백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데요. 퀴즈의 정답은 힌트 보기에서 쉽게 알아낼 수 있습니다. 퀴즈를 풀고 난 다음 만보기로도 매일 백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데요. 현재 걸음수에 있는 백 포인트 받기 버튼을 누르면 만보기를 사용할까요? 라는 메시지 창이 열립니다. 네, 사용할게요를 선택하시면 현재 걸음수가 반영이 되는데 만걸음을 걷고 하루에 백 포인트를 받아보세요. 혹시 아직도 만보기를 안 쓰고 계신 건 아니죠? 만보기가 없다면 영상 내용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세요. 만원도 안 하니까 하나 구입해 두시면 만보기 앱 같은 거는 전혀 걱정이 안 됩니다. 만보기로 포인트를 받으셨다면 이제 위쪽에 있는 건강 룰렛을 돌릴 차례인데요. 출석으로 티켓을 받고 아래쪽에 미션으로 티켓 받기가 있는데 이걸로 티켓 네 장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. 티켓 한 장으로 룰렛을 한 번씩 돌릴 수 있는데 이 미션들은 십 초만 게시물을 켜놓으면 하나씩 받을 수 있으니 잊지 말고 다 받아서 룰렛 돌려보세요. 룰렛을 돌리면 십 포인트에서 백 포인트까지 그 이상도 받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선물도 받을 수 있으니 꼭 해보세요. 꾸준히 닥터나우 어플을 하시면 포인트가 꽤 빨리 모이는데요. 모은 포인트로 네이버페이 및 편의점 상품권과 스타벅스 메가커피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꾸준히만 하시면 매주 메가커피 아메리카노 정도는 바꿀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주변에 친구에게 공유를 해서 초대 코드로 가입을 받는다면 가입하는 사람도 천 원을 받을 수 있고 나도 천 원을 받을 수 있으니 정말 좋은 앱입니다. 앱테크 말고도 건강 관련 정보도 얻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네요. 또 다른 돈벌기 정보를 보시려면 우측 위에 카드를 누르시거나 내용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